북한은 경제 붕괴, 사회 붕괴 됐다고 이제 정치 붕괴만 남았다고 했는데 그 정치 붕괴가 오래 가네?
예, 그 이제 정치 붕괴가 안 되는 이유가 종교화 되어 버렸어요, 북한이.
그래 버려요. 그러니까 400만이 딱 지고 있잖아.
예, 예, 예.
바로 그 400만이 저 생존이 걸려 있으니까 바로 그거잖아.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주체 사상의 종교화를 그거 깨기만 하면 되는데,
참, 그게 힘들어.
예, 그 이제는 깨기 위해서는 우선은 백두혈통이 무너져야 되는 조건이, 북한은 다른 선교지하고는 접근이 달라야 됩니다.
무너져야 돼. 접근이 다 안 돼.
방법 자체가 달라야 됩니다. 예, 그만큼 어렵습니다.
그 참 성령이 완전히 주체 사상으로 된 마인드를 바꾸기 전에는 예, 힘들어.
예, 예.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쓰고 있는 교재 하나가 북한 주민들 대상으로 성경 공부 교재를 만들고 있는데요.
어, 어,
예, 북한 세계관과 북한 문화를 가지고 만듭니다.
와,
그렇지 않으면 접근이 안 됩니다.
그렇지. 그건 뭐,
인식이 안 됩니다. 예, 내년에는 북한 내지에서 나오는 사람들, 지금은 탈북민 대상으로 글을 썼는데요.
어,
북한 내지 사람들 대상으로 지금 성경 공부 교재 쓰기로 그렇게 계획이 서져 있습니다.
그걸 성경 공부를 한다. 지금 북한 탈북자들이 3만 명 넘었나?
올해 3월까지 34,200명 들어왔습니다. 예.
그 중에 목사 된 사람들이 몇 명이 되노?
지금 저희들이 파악하는 것으로서는 신학 공부하는 사람까지 합쳐서 약 200명이고 목회자가 한 60명으로 그렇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60명.
예.
와, 역시 그게 좋은 선교다. 그 사람들이 앞으로 제일 중요한 전도자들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예, 요번에 저희들이 그 인터뷰해서 연구조사한 책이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이 사람들, 탈북민 목회자들 대다수가 무엇을 생각하느냐면은 내 고향으로 돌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걸 준비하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어, 어.
그래서 그들을 준비해야 됩니다.
바로 그게 제일 내가 볼 때는 현지화, 현지인이 현지인에게 전도를 해야 되는 거야.
예, 예.
그 원리를 가져가면 돼.
예.
예, 그럼 우리 선교는 그냥 교회를 세워주기 위한 수단이지 우리가 주체가 되면 안 되는 게, 그분들 신앙이 아주 건전하게 소명적으로 하는 것 같아. 어찌 봐야 객관적으로 볼 때에.
부류가 세 부류입니다. 하나는 중국을 넘어오면서 영적 체험하신 사람이 있고요.
어,
다른 하나는 한국 땅에 와가지고서 먹고 살 게 없어서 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
세 번째는 신분 세탁하기 위하여서.
아,
그러니까 신분 세탁이라는 말은 북한에서의 계급 사회잖아요.
그래.
그 계급 사회에서 당원으로 올라가는 방법이 여기서는 목사가 제일 좋더라. 예.
하,
그 목사가 되면 딱 벌써 신분이 세탁이 돼버리잖아요.
신분이 시작해서 된다.
예.
그 좋은 이야기네.